여러분, 내가 이거 여가부 얘기는 항상 조심스러워요. 왜냐면 여가부 얘기만 했다면 제 채널이 노딱이 정말 세지거든요. 그래도 나 못 참겠어. 다문화 가정 정책을 왜 여가부에서 해요? 여러분? 난 다문화 가정 정책을 여가부에서 하는 게 이해가 안 되고 지금까지의 여가부의 기조가 이해할 수 없는 것들이 많아요. 하나만 물어볼게요, 여러분. 우리가 다문화를 배우는 게 아니라 다문화가 대한민국을 배워야죠. 그래서 저는요, 뭐 다문화 행사 같은 거에 예산 쓰고 이러는 거에, 아니 그거는 다문화 그 분들이 본인들이 이렇게 하고 싶을 때 돈 모아서 자발적으로 하는 거지, 정부 예산 들여서 다문화 행사를 왜 그런 거를 그들의 뭐 뿌리를 찾아서 이런 거를 왜 해? 이해가 안 가는 거야. 우리나라에 정착하는 다문화 사람들을 위해 그들의 문화를 우리가 체험하는 행사 같은 거? 뭐 물론 다문화 가정분들한테 뭐 사물놀이 가르치고 이런 프로그램도 있고 한데, 이게 지금 이 방향성 자체를 명확해야 된다는 얘기예요. 우리가 다문화를 이해를 해야 된다. 그건요, 잘 생각해야 돼요. 우리가 이슬람 전통은 어떤가, 그런 식으로 가면 큰일 난다고. 철저하게, 그러니까 이거를 우리나라에서 어떤 교육을 해야 되냐면, 다문화 그 여성들 있잖아요. 저도 이제 그 다문화 여성들 옛날에 뭐 민주당이고 이랬을 때 좀 인터뷰를 했었거든요. 그때도 제가 갸우뚱한 거예요. 민주당 사람들이랑 내가 놀랄 노자였던 게, 그 분들의 니즈는요, 다문화 여성들의 니즈는 첫 번째가 뭐냐면 자기들 한국말 잘했으면 좋겠다. 왜 한국말 잘했으면 좋냐면 자기 자식들이 한국말이 어눌하면 거에 대해서 너무 스트레스를 많이 받아. 자, 보세요. 그분들 보면 한국 사람들이 있잖아요. 한국 사람들한테 한국말 가르쳐야 되고, 그 다음에 자식 교육 방법에 대해서, 여러분 대한민국 입시 끔찍하잖아. <laughs> 대한민국 입시 끔찍한데 외국에서 우리나라에 오신 분들, 그리고 한국 사람하고 결혼해서 애를 낳으신 분들이 한국 입시 알아요? 우리가 여러분, 우리가 대한민국에서 입시를 겪고 이렇게 초중고 대학교를 졸업하고 나서도 지금 입시를 보면 모르겠는데 그분들이 어떻게 알아? 여기서 학력고사 보고 수능 보고 학부모가 된 우리도 모르겠는데 그분들이 그 입시체제에서 애들을 어떻게 과외를 시켜야 되고 학원을 보내놔봐야 진도도 못 따라가지 한국말이 안 되는데, 그러면 저는 얘기하는 그분들한테 한국 입시제도 가르치고 한국말 가르치고 한국 입시제도 가르치고 한국 돌아가는 방식 가르치고 지금 한국의 직업교육 체제 가르치고 어떻게 적응해야 될지 가르치고 말이에요. 응?
그렇잖아요. 청약 드는 방법도 얘기해줘야 되고 시드머니 모아가지고 분양받아라. 한국에서 오면은 이렇게 된다. 한국에는 레저를 즐기고 싶으면 동네마다 예술의 전당 있고 프로스포츠 있고 놀이공원 있고 뮤지컬 있고 케이팝 있고 이런 것까지 열심히 돈 벌어서 청약해서, 그러니까 청약해서 아파트 산다라는 걸 가르치면 그거만 한국 사람 다 된 거지. 그런 걸 가르치면서 외국인 노동자 다문화 가정이 우리가 기본적으로 체제 우월성도 가르쳐야 되고 왜 한국이 기회의 땅인지 가르쳐주고 당신들이 노력하면 당신들의 본국에서는 꿈도 못 꿨던 것들을 누릴 수 있고 이룰 수 있는 곳이다라는 체제 교육도 시키고, 어? 그래야죠. 그래야지 뭔 다문화 의복 체험하기 그런 거를 우리나라 사람들이 가져가지고 가서 그 사람들의 전통 음식 먹기 체험하기 그거는 있잖아요. 그분들이 고향이 그리워서 뭉쳐가지고 그럴 때 할 때 그럴 때 살짝 지원을 해줄 수는 있지. 근데 왜 그걸 왜 정부에서 주도를 해? 여가부 양반들아. 그걸 주도해서 당신들 전통 행사, 체험 행사 할 테니 해주세요 하고 거기서 또 그거 이렇게 해서 돈 개꿀띠 이렇게 예산 받아 먹는 방법이 있네. 그러고 그런 식으로 카르텔이 또 만들어지네. 환장하는 거야. 그러면 다문화 활동가가 생겨서 다문화 국가 예산을 빼먹는 이런 것들, 이거 뿌리 이게 냅두면 어떻게 커질지 알기 때문에 뿌리부터 뽑아야 돼요. 뿌리부터. 그리고 우리의 체제 우월성, 여러분 우리가 불만이 많다, 불만이 많다. 뭐 한국이 헬조선이다, 헬조선이다. 그래도 사람들이 여기를 왜 오겠어? 여기가 헬이면 우리나라로 이민 오는 사람들 그 나라는 어느 수준이겠냐고. 우리가 우리의 체제의 우월성이라는 거에 대해서 그것도 우리가 그 교육 자체가 자국민한테도 여기가 기회의 땅이다라는 걸 가르치지 않고 헬조선, 헬조선 이런 문화가 돼 있는데 외국 사람들한테 이렇게 다문화로 온 사람들한테 여기 체제를 따라라, 여기 체제를 따르면 이렇게 누릴 수 있다라는 걸 이게 이 교육이 왜 국가기관이 이런 교육을 안 하지? 그래서 여가부도 앵간히 좌파 문화서 그래요. 문화상대주의의 다원주의적인 외국인 정책이요? 프랑스 꼬라지 보고서도, 응? 프랑스 꼬라지를 보면서도 문화상대주의하고 다원주의적 외국인 정책 이런 얘기를 하나. 포용이라는 건 우리를 따랐을 때 포용하는 거지 니네 꼴리는 대로 했을 때 포용을 하면 안 되는 거라고.
다문화 정책이라고 다문화와 공존한다 이런 개소리 하지 말고 한국에 적응하고 한국 돕고 한국 사람 다 됐네. 목표는 한국 사람 다 됐네. 이런 소리가 나올 때까지 한국 체제에서 살아남는 방법, 그리고 그분들이 적응을 해서 열심히 일하고 열심히 저축하고 뭐 주식 투자하는 방법도 알고 이러면서 이 체제가 가지고 있는 냉혹함도 알고 여기서 살아남기 위해서 어떤 이 체제의 기준에 따르면 어떤 기준에 따르면 이 체제에서 살아남는다 이런 걸 가르치고 이 나라를 사랑하게 만들고 해야지. 동화정책 실패하면 프랑스의 지금 폭력 시위 이런 꼴 나는 겁니다. 방화하고 난리도 아니잖아요. 저 꼴 나는 거예요. 지금은 다문화 정책이란 말을 계속 쓰더라도 결국은 본질은 동화정책으로 가야지 되는 거고, 제발 이거 다문화 가정 여성들 이걸 왜 다문화 정책을 여성 중심이라고 생각하고 이거를 주무부처를 여가부를 만들어 놓은지 이해도 안 되고. 아, 좌파들, 대한민국 좀 먹는 좌파들 진짜 뻘짓하는 거 하고는 진짜.